장군의 소리 주간안보 브리핑 김민석입니다. 그간 잘 계셨습니까? 오늘은 그 북한의 ICBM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유는 이 미사일로 인해 가지고 한반도의 전쟁 가능성이 훨씬 커졌기 때문입니다. 북한이 지난 10일 노동당 창건 75주년 기념 열병식에서 공개한 신형 ICBM 이 대륙간 탄도미사일로 인해서 한반도의 전쟁 가능성이 훨씬 더 커지게 됐습니다. 화성 16으로 명명된 이 미사일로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의 자신감이 한층 더 커졌기 때문입니다. 화성 16은 아직 발사가 되지 않아서 성능 검증은 되지 않았지만 외형상으로는 미국 전역을 강타할 수 있는 탄도미사일입니다. 그래서 도널드 트럼프 미 대통령의 김정은에 대한 기대가 여지없이 깨졌습니다. 북한이 단거리 탄도미사일을 쐈을 때는 트럼프 대통령이 별거 아니다 라고 했는데 이번에는 진심으로 실망했다 하면서 분노를 표시했다고 합니다. 그러면 북한은 화성 16을 왜 개발했고 도대체 이게 어떤 것인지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북한이 이번 열병식에서 기존의 바퀴 축이 9개였던, 바퀴는 18개였죠. 그런 화성 15를 개량해 가지고 바퀴가 11축, 그러니까 11축이니까 22개짜리 화성 16으로 만들었죠. 그렇게 한 이유는 사거리 때문입니다. 기존의 화성 15로는 미국을 완전하게 타격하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2017년도 11월에 북한이 화성 15호를 발사했습니다. 그때 이 미사일은 고도 4475km, 그리고 날아간 거리는 950km입니다. 당시 전문가들은 이 화성 15의 사거리를 13,000km 이상으로 봤습니다. 13,000km면 미국 전역을 다 타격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왜 또 개발했는가 하면요, 이 화성 15는 13,000km가 날아가긴 하지만 탄두가 300kg일 때입니다. 그런데 북한이 이 300kg짜리 탄두를 만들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이 핵탄두에다가 껍데기까지 씌우고 이렇게 하면 300kg이 넘는 거죠. 탄두가 300kg일 때는 13,000km가 날아가지만 탄두가 600kg이 되면 9,300km로 확 줍니다. 그렇게 되면 미 서부 해안의 샌프란시스코 정도에 닿을 정도입니다. 그리고 500kg 정도로 줄여도 역시 로스앤젤레스까지밖에 날아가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북한의 목표는 300kg짜리 핵탄두로는 만족하지 못하는 거죠. 다탄두 구조로 만들려면은 거의 이 탄두 무게가 1톤 가까이 됩니다. 그렇게 되면 미국에 닿는 것은 꿈에도 꿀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북한이 이 화성 16을 만들었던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 공개를 했죠. 그런 이유로 해서 사실 트럼프 대통령은 김정은으로 하여금 더 이상 탄도미사일을 개발하지 않도록, ICBM을 만들지 않도록 자제를 시켰죠. 그런데 이번에 김정은이가 화성 16을 공개해버렸기 때문에 트럼프의 실망은 매우 컸습니다. 사실은 김정은이가 트럼프를 배신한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뭐 늘 배신해 왔죠. 북한이 이번에 선보인 이 화성 16은 길이가 24m, 직경은 2.5m입니다. 화성 15에 비해서는 길이가 2m가 늘었고 지름도 50cm가량 커졌습니다. 이 화성 16의 총 중량은 정확하진 않는데 120톤쯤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채우는 연료만 100톤 정도라고 합니다. 기존의 화성 15의 연료는 69.5톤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100톤은 69.5톤의 1.4배쯤 됩니다. 그래서 미사일의 연료가 1.4배가 늘어난 만큼 당연히 화성 16은 사거리가 늘어나겠죠. 이 화성 16에는 지금 다탄두 구조를 보고 있고요. 핵탄두 작은 거를 두세 개 정도 넣을 수 있는 걸로 보고 있습니다. 많으면 4개까지 들어갈 수 있는데, 그래서 전체 무게는 약 1톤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북한이 이 화성 16을 발사할 경우에 미국의 워싱턴과 뉴욕 이런 큰 도시를 한 번에 동시 타격할 수 있습니다. 김정은이가 이번 화성 16을 보여주면서 확실한 의지를 내놓은 게 있습니다. 미국을 공격할 수 있다는 확실한 의지입니다. 김정은이는 열병식 연설에서 핵무기라고는 표현하지 않았지만 전쟁 억지력이라고 했습니다. 전쟁 억제력이라고 했습니다. 이 전쟁 억제력은 이 일종의 전략적 능력인데, 말하자면 전략 무기인 핵탄두 화성 16, 핵탄두를 장착한 화성 16으로 이 전쟁 억제력을 구현할 수 있습니다. 김정은은 이 전략무기의 사용 대상을 미국이라고는 특정하지 않았지만 적대 세력이라고 우회적으로 했습니다. 그러나 이 적대 세력은 결국 미국입니다. 미국이 곧 적입니다. 김정은은 또 전쟁 억제력을 선제적으로는 사용하지 않겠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북한을 건드리면 가만히 있지 않겠다는 의지도 보였습니다. 그래서 미 대선 이후에 북미 핵협상이 완전히 파탄이 나거나 또는 미국이 북한을 더욱 제재하거나 압박할 경우에는 이 화성 16을 사용할 수도 있다는 그런 의지인 것이죠. 그래서 일종의 미국에 대한 엄포이고 북한의 핵 독트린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김정은은 자신의 의지를 더 굳히기 위해 화성 16과 함께 잠수함용 탄도미사일, 즉 SLBM 신형 북극성 4 시엇을 공개를 했습니다. 이 북극성 4 시엇이나 화성 16은 흑백으로 페인트를 했는데, 통상 흑백을 칠한 미사일은 시험용입니다. 그래서 여차하면 북한이 이 두 미사일을 발사할 수도 있다는 그런 의지인 셈입니다. 그런데 북한이 이 SLBM 신형이나 또는 화성 16을 발사를 하면 레드라인을 넘는 겁니다. 트럼프는 김정은으로 하여금 김정은에게 레드라인을 넘지 말라 이렇게 경고를 해왔습니다. 그런데 이 레드라인은 뭐냐? 북한이 레드라인을 넘는다는 것은 미국은 곧 북한이 미국 영토를 공격하는 거나 같다라고 간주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북한이 이 레드라인을 넘는 순간 미국은 군사력을 동원할 수 있습니다. 북한을 군사적으로 공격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미국은 레드라인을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미국의 고민도 적지 않습니다.
북한이 다탄두형 화성 16을 쏘았을 때 미국이 그걸 다 요격할 수 있느냐는 겁니다. 지금 알래스카에 있는 EKV, 그러니까 그 외기권 요격 체계는 요격 확률이 50%가 안 됩니다. 성공 확률이. 그래서 통상은 이 한 발에 대해서 다탄두면은 다탄두에서 나온 작은 한 발에 대해서 알래스카에서 4발씩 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북한이 그 화성 16에 서너 발이 들어있다면 적어도 12발에서 16발은 쏴야 성공 확률이 99% 되는 겁니다. 요격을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그 배치되어 있는 미사일, 요격 미사일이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마 미국이 이 12발, 16발 정도를 요격 미사일을 사려면 시간도 걸리지만 돈도 한 10억 달러쯤 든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걸 미 국방부가 구매를 하는데 구매해서 배치하기 전에 북한은 화성 16을 더 만들 것이다. 결국은 미국이 북한의 미사일 생산을 따라갈 수 없다. 요격 미사일이 따라갈 수가 없다. 이런 우려들을 하고 있습니다. 김정은 위원장이 화성 16과 북극성 4 시엇의 사용 대상을 미국으로 삼는 대신에 한국은 포섭 대상으로 분류를 했습니다. 김정은이가 한국은 북한의 경쟁 상대가 아니라 오히려 북한이 한국을 보호한다는 그런 식이었습니다. 김정은이가 열병식 연설에서 한국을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사랑하는 남녘동포, 북과 남이 다시 두 손을 마주 잡는 날. 정말 한심하죠. 어쩌다가 우리가 북한의 포섭 대상, 북한의 보호 대상이 됐는지 참 한심합니다. 그런데 우리 정부는 북한의 이 김정은의 연설에 대해서 그다지 기분이 나쁘지 않는 그런 분위기였습니다. 청와대가 지난 11일, 그러니까 열병식 다음 날이죠. 국가안전보장회의 NSC 회의를 열었습니다. 거기에서 남북관계 복원하자는 북한 입장에 주목한다 라고만 밝혔습니다. 북한의 신형 미사일에 대해서는 한마디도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아니, 대한민국 국민을 보호하고 그리고 생명을 지켜야 하는 게 이 정부고, 그 가장 위에 있는 기구가 NSC인데, NSC에서 한국 국민을 위협하는 생명을 보장하지 않도록 하는 그런 미사일에 대해서 한마디도 하지 않는 게 도대체 이게 정부인지 정말 한탄을 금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이 국방부의 말은 더 한심합니다. 지난 13일 날 이렇게 발표했습니다. 북한이 공격했을 경우 원점 타격해 무력화하겠다 라고 했습니다. 물론 맞는 말입니다. 하지만 우리 군이 북한의 이스칸데르 M이나 또는 대구경 방사포 이런 미사일급, 단거리 미사일급 무기체계들을 막을 수가 없습니다. 현재 우리에게는 중고도 요격 미사일 LSAM은 2025년 이후에야 개발됩니다. 그리고 그게 실전 배치되려면 2028년쯤은 돼야 합니다. 지금은 2020년 말입니다. 앞으로 8년이나 지나야 겨우 LSAM을 실전 배치할 수 있을 것입니다. 현재 우리가 갖고 있는 것은 성주에 있는 미군 사드, 그리고 우리 군이 갖고 있는 패트리어트, 그뿐입니다. 근데 이 사드는 수도권까지 날아오지가 않습니다. 패트리어트로는 이스칸데르 M을 막을 수가 없습니다. 물론 요격을 가끔은 하겠지만은 확률적으로 매우 낮습니다. 그리고 방사포는 더더구나 요격하기 어렵죠. 이런 상황에서 원점 타격하고 확실히 보호하겠다는 식으로 말한 우리 국방부는 정말 근거 없는 자신감 아닌가라고 생각이 됩니다. 앞으로 더 심각한 것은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정말 북한 핵무기에 의한 위협입니다. 북한이 화성 16을 가지고 미국을 위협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만약에 이번 미국 대선 11월 3일이죠. 그날 대선이 끝나는데 물론 발표가 뭐 바로 될지 한 달쯤 있다가 최종 결과가 나올지는 알 수 없지만 그 이후에 바이든이 되건 또는 트럼프가 재선되든 간에 이 북한 핵 문제는 해결하기 어렵다는 겁니다. 만약에 트럼프가 재선이 되면 이런 상황이 발생될 수 있습니다. 지난 하노이 회담에서 깨졌을 때 조건을 다시 붙여보는 것이죠. 북한은 영변 플러스 알파 정도로 내놓고 없애고 대신 미국은 북한의 대북 제재를 일부 해제를 해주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북한은 계속 핵무기를 갖고 있게 됩니다. 갖고 있게 되고 미국과 핵무기를 갖고 공존하는 상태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이게 북한의 기본 전략입니다.
우리 입장에서는 북한 핵을 계속 이고 있고 계속적으로 협박을 받아야 되는 그런 상황이 옵니다. 만약에 바이든이 당선이 되면, 바이든은 과거 민주당 정부가 북한과의 여러 번 협상에서 배신을 당하거나 결렬이 되거나 한 많은 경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바이든이 대통령이 되면 대북 제재는 더 강해질 겁니다. 그때는 북한이 미국을 위협할 겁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북한이 우리 전방지역이나 또는 김포, 백령도 이런 곳에다가 소형 핵무기를 떨어뜨립니다. 그래서 우리 한국 국민이, 대한민국 국민이 엄청난 피해를 보겠죠. 하지만 수도권은 발사하지 않는 것이죠. 그러고 난 뒤에 다음 공격당은 수도권이 될 수도 있다라고 우리한테 엄포를 놓으면서, 동시에 미국에 대해서는 만약에 미국이 핵우산을 가동한다면은 화성 16이 뉴욕과 워싱턴으로 날아갈 것이다 라고 협박을 한 것이죠. 이게 굉장히 어려운 시점인데요. 과연 이랬을 때 미국이 미국의 대도시를 희생시키면서까지 대한민국을 지켜줄 것인가 라는 점인데, 제가 많은 전문가들과 토론을 해봤는데 거의 다 미국은 지켜주지 않을 것이다, 그런 적이 없다 라는 것입니다. 비슷한 상황이 유럽에서도 있어서 계속 미국의 핵우산에 대해서 의심을 했습니다. 아마 지금 한미동맹이 있긴 하지만 미국을 희생하고 한국을 살린다, 참 어려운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북한이 회색지대, 회색 전략으로 서울이나 수도권도 아니고 저기 변두리 지방에다가 전방지역에 사람도 좀 적은 데다가 핵무기를 떨어뜨리고 이렇게 협박했을 때는 미국이 결정하기가, 한국을 돕기 위해서 핵우산을 가동하기가 매우 어렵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나름대로 이제는 대책을 세워야 합니다. 북한이 김포나 백령도에 핵무기를 발사하면서 우리한테 항복을 요구하고 미국에는 핵우산을 가동하지 못하도록 화성 16으로 협박을 했을 때 우리는, 대한민국은 정말 속수무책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워야 할 대책은 새로운 전략입니다. 선제 타격 전략을 세워야 됩니다. 무슨 말씀인가 하면 개전 초에 북한이 핵무기를 사용하기 전에 북한의 핵무기 시설, 핵무기, 그리고 북한 전쟁 지도부를 완전히 제거하는 것이죠.
그걸 통해서 북한이 선뜻 핵무기 사용을 하지 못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려면 우리 정부가 정말 정신을 똑바로 차려야 되는데, 우리 군도 지금 우리 군에서 거의 개발이 끝난 현무4가 있습니다. 현무4는 100m 지하를 관통해서 폭파가 됩니다. 그래서 북한의 핵시설을 파괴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미군이 갖고 있는 B61-12라고 하는 전술 핵폭탄입니다. 이 전술 핵폭탄은 지하 300m를 아래에 있는 벙커를 파괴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미국의 전술 핵폭탄으로 가지고 북한의 전쟁 지도부 벙커를 무너뜨릴 수가 있는 것이죠. 초기에 이걸 사용하면 북한의 핵시설 그리고 전쟁 지도부를 제거할 수 있기 때문에 정말로 이거야말로 평화를 담보할 수 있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또한 지금 대공방어 체계도 빨리 삼중방어 체계로 구축을 해야 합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아직도 종전선언이니 평화니 하면서 북한에 매달리는데, 그런 허구적인 종전선언, 평화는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오로지 우리를 지킬 수 있는 선제 타격 능력을 갖고 있어야만 북한의 핵에 대해서 억제력을 갖고 평화가 더 유지될 수 있습니다. 전쟁에 대비해야 평화가 유지된다는 게 오늘 마지막 말씀입니다. 안녕히 계십시오.